아, 장일병. 장일병. 대답해야지, 장일병. 엎드려. 지금부터 군대식으로 얼차려 들어간다. 일어서. 앉아. 엎드려. 일어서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앉아. 앉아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어쭈? 천천히 해네. 똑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? 장일병 똑바로 하겠습니까? 대답 안 해? 옳지. 똑바로 할겨? 똑바로 할 거야? 대답해야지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앉아. 아우, 잘하네. 잘했어. 잘했어. 아, 잘한다. 장일병. 하우스. 옳지. 아따, 잘한다.